이젠 이것이다. 이 반야에 어울리는 행동이 무엇인지 생각해봐라.
아, 누님 앞에서 어떻게 허튼 짓을 하겠습니까? 네? <laughs>
다음엔 안 봐줄 거야.
이 거리도 많이 낡았네. 언젠가 자네들한테 다 철거당하겠구먼.
실례했습니다. 하지만 도리에 어긋난 행위는 간과할 수 없습니다.
몸 하나로는 부족할지도 모르겠군. 다만 숭고한 뜻에는 대가가 따르는 법이야. 그걸 잊지 말게나.
반야, 그 날카로운 형태는 두려움을 부르고 안은 거울과 같이 나의 마음을 비춘다. 벌써 퇴근인가? 돌아가서 국이라도 끓이려고?
설마요. 매일 린수 지느러미 비빔밥만 실컷 먹는데요. 절 좋게 봐주신 분이 있는데 차를 구해달라고 부탁받았을 뿐이에요.
하, 일이라면 내가 줄게.
남에게 신세지는 한심한 삶은 이제 싫다고요. 전 이런 거밖에 못해요. 당신이 경관이라면 잡아가고 누님이라면 눈 감아주세요.
아징!
어둠 속에서 사는 자는 따르기로 한 자만을 따른다. 이들을 양지로 이끄는 것은 지극히 어려운 일이지. 그래도 바꾸고 싶다면 근위국의 옥상에서 바라보는 게 좋을 거야.
지금 생각하면 아무리 정성껏 연마해도 철은 철일 뿐이다. 안쪽을 매끄럽게 다듬는 데는 엄청난 노력이 필요했다. 하지만 그러지 않았다면 내 반야가 아니겠지.
맞다. 새로 생긴 카센터에 다녀왔어.
어땠어?
괜찮던데? 자, 가게 주인이 전해달라던 물건.
목숨 하나 빚졌습니다. 호시구마 경감.
목숨에 빚 같은 건 없어. 네 거야. 정 그렇다면 밥이나 한번 사든가.
일이 끝나자마자 비가 오다니 타이밍 참 좋네.
<laughs> 대장, 물놀이라도 하실래요?
좋아.
<laughs>